안녕하세요, 지오리얌입니다. 제가 원신을 시작하고 나서 많은 리세를 진행했었어요. 그러면서 하나씩 하나씩 모아둔 계정에 대하여 평소 제가 방송 중일 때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드디어 제가 여태 모은 계정들을 나눔하려고 합니다. 이 계정들은 제가 직접 리세를 해서 만든 계정이에요. 평소 원신을 하고 싶었지만 리세가 힘들어서 포기하셨던 분들, 혹은 과금을 했지만 원하는 캐릭을 뽑지 못하신 분들 모두 주목! 제가 가진 계정들의 캐릭터 보유 내역이 궁금하시면 본인이 평소 자주 이용하는 플랫폼 아프리카 또는 트위치에서 확인 부탁드립니다. 신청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일. 본인이 자주 이용하는 플랫폼 닉네임. 이. 가지고 싶은 계정 번호. 이것들을 작성해서 댓글로 남겨주세요. 접수기간은 시월 십오일부터 시월 십칠일 오후 이십 시까지. 당첨자 발표는 시월 십팔일 오후 열아홉 시에 발표 예정입니다. 계정마다 사다리 타기를 진행하여 당첨자를 뽑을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